안녕하세요. 경제읽어주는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어려운 숙제들이 세계 경제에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웃으면서 <laughs> 김광석입니다 인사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 분위기가 참 안 좋네요. D의 공포, 디플레이션의 공포가 등장했어요. 중국 경제 위기설이 막 일파만파 퍼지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를 지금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리고 그 중국 경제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대로 놔뒀다가는 정말 같이 중국 경제의 어떤 공포 속에, 디플레이션 공포 속에 함께 쓰러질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이 좀 들죠. 그런 관점에서 중국 경제 위기설 어떤 것인지, 어떤 부분에 중국 경제에 문제가 있는 것인지 좀 총괄적으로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선물 꾸러미를 좀 풀려고 하는 입장이었어요. 이 선물 꾸러미가 뭘까요? 네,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이죠. 선물을 푸는 그 순간에는 reopening에 대한 상당한 기대감을 가지고 풀고 있는데, 풀었더니 아니에요. 와, 오히려 선물을 풀었는데 꽝인 거예요. 꽝. 지금 이런 상황인 겁니다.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이 잔뜩 있었는데 사실 reopening이 재개되기 시작했는데 중국 경제가 더 어렵고 제대로 회복되지 못하는 모습들, 오히려 청년 실업률은 고점이고 디플레이션 현상까지 나타나다 보니까 야, 이거 뭐야? 중국 경제 어떻게 가는 거야? 그리고 세계 경제에 긍정적으로 미칠 영향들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도저히 제대로 나타나지 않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중국 경제를 놓고 보면 이코노미스트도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굉장히 강한 성장세, 고도의 성장세. 근데 제가 이 그림을 임의로 뒤집어 봤습니다. 강한 성장세가 아니라 L자에 가깝다. 오히려 이렇게 L자로 뒤집혀진 경제, 하향 안정화되는 경제, 그런 중국 경제의 모습이지 않나. 그러면 왜 어떤 면에서 중국 경제가 이 성장 속도가 둔화되고 고속 성장을 멈추고 또 저성장 국가, 중성장 국가로 전환되고 있는 것인가, 이 거시경제적인 측면에서 한번 요약적으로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중국 경제의 가장 중요한 화두죠. 청년 실업입니다. 청년 실업률이 이미 중국 역사상 최고점을 찍고 있죠. 역사상 최고점 20%를 넘어서 21%를 넘어서 이 최고점에 달하는 청년 실업률, 이거 굉장한 문제고요. 청년을 제외한 나머지 실업률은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는데 오히려 보시는 것처럼 코로나19 이전 수준보다 더 낮아지는 상황까지 오고 있는데 중국의 이 청년 실업률은 굉장한 문제, 그리고 보시면 23년 들어서 올라가는 현상이 있지만 계절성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구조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2021년부터 구조적으로 청년 실업률이 우상향하는 이런 현상들을 생각해 보면 단기간 안에 이 청년 실업 문제를 해소하기 어렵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청년 실업은 다양한 사회 문제를 동시에 야기하고 촉발시키고 있죠. 그런 것들까지 생각해 보면 청년들이 포기한다든가 사회에 불만을 갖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또 세대 간의 갈등을 또 초래한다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을 동시에 야기하고 있다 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 고민이 한두 가지가 아닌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중국 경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reopening이 재개되면 그래도 상당히 중국 경제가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실제 2020년 팬데믹 경제 위기 때 중국의 구매자 관리 지수가 움푹 패였었죠. 제조업도 패이고 비제조업, 서비스업도 패이고 말이죠. 그랬다가 2022년에 2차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중국이 셧다운이 됐죠. 그러면서 또 한 번 패이죠. 그리고 23년 들어서 또 여러 가지 문제로 패였다가 그래도 reopening이 재개된다는 기대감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비제조업을 중심으로 구매자 관리 지수가 쭉 올라가고 있었는데 다시 꺾여 들어갑니다. 지금 구매자 관리 지수가 비제조업이든 제조업이든 50 정도 수준에 맴돌고 있어요. 특히 제조업 같은 경우는 50을 밑돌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 저는 상흔 효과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제가 24년 경제전망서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매년 전망서를 쓸 때 그 해를 점으로 표현하고 있잖아요. 23년 경제는 제가 내핍점이라고 표현했었죠. 궁핍함을 이겨내야 하는 시대, 굉장히 어려운 경제, 23년 경제가 정말 모두가 힘들다, 가난해지고 있다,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그런 경제라고 내핍의 시대라고 제가 표현을 했었죠. 근데 24년 경제 같은 경우는 2020년에 팬데믹 경제 위기가 왔었고 2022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었고 그 이후에 고물가가 등장했고 고물가를 잡기 위해서 고금리를 채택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상처들이 치유는 되지만 그 상처의 흔적이 남는, 소위 흉터가 남는, 상흔을 다른 말로 흉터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 그 상처의 흔적이 남는 그런 경제 국면이다. 결과적으로 2차 팬데믹, 또 코로나19 팬데믹 이런 것들을 겪은 중국 경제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상흔 효과가 남는 거예요. 또 한 번 코로나19 팬데믹이 올 수도 있어. 또 한 번 셧다운이 올 수 있어. 마음 놓고 소비할 수가 없어. 마음 놓고 기업들이 투자할 수가 없어요. 그런 것들이 상흔 효과로 남아서 경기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이다. 여기에 디플레이션 위협이 이미 현실화됐었죠. 생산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는 이미 22년 9월부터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계속 마이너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생산자 물가가 소비자 물가에 반영되는데 한 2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3년 하반기에 이 마이너스 물가를 면치 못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실제 중국의 물가 상승률이, 소비자 물가가 지난 6월 0.0%, 7월 마이너스 0.3%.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중국 경제처럼 4, 5% 평년 성장하는 이 고성장 국가가 저물가를 기록하고 있고 마이너스 물가를 기록하고 있다. 이건 굉장히 이례적인 거거든요. 일본 경제처럼 제로 성장하는 나라가 제로 물가, 마이너스 물가를 기록하는 것과는 조금 다소 차이가 있는 것이죠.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중국 경제처럼 고성장하는 국가가 마이너스 물가를 갖고 있다. 이건 굉장히 이상한 경제인 거예요. 더더군다나 이 이상한 경제라고 제가 표현해 볼 수 있는 이유는 globally 고물가가 걱정인데 미국 경제, 유로존 경제, 영국 경제, 우리나라 경제 할 것 없이 세계 전역에서 이 고물가를 가지고 앓이를 하고 있고 고물가에 대응하기 위해서 고금리를 채택했는데 중국만 이상하게 저물가, 마이너스 물가, 당연히 마이너스 물가를 기록하니까 또 이상하게 중국만 금리를 한 번도 인상할 일이 필요하지 않았던 거죠. 금리를 왜 인상합니까? 저물가인데요. 마이너스 물가인데요. 금리를 오히려 인하해야 될 완화적 통화정책을 유지해야 될 이유가 되는 것이죠. 디플레이션 위협이 현실화되다 보니까 지금 가장 걱정인 것은 바로 디플레이션 소용돌이, 영어로는 deflationary spiral. 이게 경제학 용어인데요. 한번 이 디플레이션이라는 소용돌이에 들어가면 헤어나올 수가 없다. 이 비행기가 지금 보시면 이륙하려고 하는데, 날려고 하는데 앞에 소용돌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한번 빠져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헤어나올 수 있을까요? 마치 그런 현상을 디플레이션 소용돌이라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디플레이션에 한번 처하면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물가가 떨어지면, 자, 이런 물건이 100만 원짜리인데 다음 달에 90만 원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삽니까? 다음 달에 삽니까? 다음 달에 사죠. 다음 달이 왔는데 이 가격이 또 90만 원에서 80만 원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달에 삽니까? 다다음 달에 삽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물가가 떨어지는 이런 현상은 소비를 뒤로 미루는 현상으로 작용하고, 그럼 소비가 둔화돼요. 기업들이 소비가 둔화되니까 생산을 합니까? 신규 투자를 합니까? 안 해요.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니까 그것만으로 물가가 또 떨어지는 현상을 만들어요. 결국 물가가 떨어지니 소비 안 하고 투자 안 하고, 그러면 고용 침체가 오죠. 그러면 소득 수준이 떨어지죠. 소비할 여력은 또 떨어지죠. 그러니까 또 물가가 떨어지죠. 이 디플레이션 소용돌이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적정 물가가 필요한 거예요. 적정 물가 제도를 다 도입하고 있는 거예요. 목표 물가 제도죠. 그 목표 물가는 적정 물가 상승률을 정해놓고 그 물가 상승률에 부합하게 물가 상승률을 맞추는 그런 통화 정책을 가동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디플레이션 소용돌이에 처했던 대표적인 예가 일본 아닙니까? 잃어버린 30년. 그러니까 중국 경제도 그렇게 갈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거죠. 근데 이런 실업률이라든가 또 디플레이션, 인플레이션율이라든가 물가상승률, 이런 여러 가지 고질적인 문제에 놓여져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노력할 수 있잖아요. 재정을 투입한다거나 뭔가 이런 어려움에서 극복하기 위한 재정정책, 통화정책을 강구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기마저 어렵다는 것을 설명드립니다. 그러기 어려운 이유는 바로 빚 때문이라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2주 전이죠. 중국의 덫, 그러니까 부채의 덫에 놓여져 있는 중국이라고 표현을 했었잖아요. 결과적으로 중국은 LGFV, 이거 혹시 그 앞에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이 부채의 덫 중국 이 영상을, 지지난주 영상을 꼭 보고 오십시오. 거기서 설명드렸는데 이 숨겨진 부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채를 갚는데 많은 재정을 더 투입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계가 생계비가 부족해서, 생활비가 부족해서 부채를 의존합니다. 근데 부채를 지는데 그러면 이자 상환 부담이 커지죠. 소득 수준이 뒷받침이 안 되면 빚을 갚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갚죠. 빚을 못 갚으니 또 다른 빚을 의존해서 빚을 지고 그 빚을 갚는 거죠. 돌려막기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중국 정부도 정부 부채의 규모가 너무나 쌓여 있다 보니까 그 빚을 상환하기 위해 또 다른 빚에 의존하는 그런 방식의 재정 투입이 진행되다 보니까 정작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거나 디플레이션 우려를 막거나 기업들의 적극적인 신규 투자를 유도하거나 할 만한 운용 능력이 상실되는 것이에요. 더군다나 중국 경제는 매우 강력한 구조적 한계에 봉착해 있습니다. 중국 경제 성장률의 흐름을 보세요. 빨간색 14.2%에서 5%대로, 그리고 24년은 4.5%로 IMF는 전망합니다. 성장 둔화가 가속화될 것이라는 것을 세계 주요 기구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재밌는 것은요, 2000년대만 해도 경제 성장률보다 수출 증감률이 높았죠. 결국 수출이 중국 경제를 이끄는, 성장을 이끄는 역할을 했었다라고 생각한다면 2010년대 이후에는 주로 수출 증감률이 경제 성장률을 하회하죠. 이제 중국 경제, 내수 경제가 스스로 경제를 부양시켜야 되는 새로운 경제체제로 전환된 거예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중국 내수 경제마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면 내외수 동반부진, 수출도 어렵죠? 근데 내수도 어렵죠. 그러면 중국 경제가 구조적 한계에 봉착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지 않나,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구조적 한계 중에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하나는 바로 중국의 인구 감소고요. 인구 감소 고령화 현상은 구조적으로 잃어버린 20년, 30년을 야기할 수 있는 굉장히 우리가 그냥 거스를 수 없는 그런 구조적 변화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구조적 한계는 미중 패권 전쟁과 탈세계화입니다. 중국이 안고 있는 가장 중요한 숙제, 55% 이상 가장 중요한 concern, 꼭 꼽는 것이 미중 패권 전쟁 아니겠습니까? 미중 패권 전쟁이 장기화되고 더 격화되면 격화될수록 세계는 둘로 쪼개지는 탈세계화가 전개되고, 그 탈세계화의 흐름 속에 중국으로부터 공장을 빼내는, 중국으로부터 공장을 빼고 어디로 이동합니까? 다른 나라, 다른 아시아 신흥국으로 이동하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캄보디아, 인도, 인도네시아, 베트남 이런 지역의 성장세는 높은 성장률을 유지하는데 중국 경제만 이렇게 하향 곡선을 그리는 이 배경은 또 한 가지, 중국으로부터 공장을 이동시켜서 세계의 공장으로서의 어떤 경제적 지위를 유지하던 그 패권을 잃어나가는 과정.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고도의 성장 혹은 미중 패권 전쟁으로부터의 반사 이익을 보는데 중국 경제는 더 한계에 봉착하게 되는 이런 고질적인 문제까지 감안을 해본다면 중국 경제가 단기간 안에 이 구조적인 한계에 봉착해 있기 때문에 회생하기가 어렵지 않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미중 패권 전쟁이 장기화되는 지금에 우리는 어떻게 의사결정을 해야 될까 하는 고민, 양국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죠. 대만을 놓고 격돌할 수도 있겠다라는 우려감도 더 팽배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이 미중 패권 전쟁, 세계가 둘로 쪼개지는 탈세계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할 겁니다. 그 고민 중에 크게 가장 큰 고민, 제가 많은 기업인들을 만나면 많이 받는 질문이 중국에 공장을 두고 있는데, 생산기지를 두고 있는데 이제 빼야 됩니까? 하는 질문을 많이 주세요. 근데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러분 기업이 중국을 생산기지로서의 의미만 두고 있느냐, 아니면 시장으로서의 의미도 같이 두고 있느냐, 이 두 가지에 따라서 의사결정이 좀 다를 겁니다. 물론 여러분의 산업구조, 비용구조, 혹은 뭐 산업 유형, 뭐 기업 유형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두 가지로 좀 구분해보는, 그래서 일률적인 답변을 드리기가 어려워요. 나오세요, 들어가 계세요. 일률적인 답변을 드리긴 어려워요. 그러나 제조 기지로서의 의미만 부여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한다면 중국의 제조 기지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의미가 약해지고 있다. 그래서 다른 나라로의 이전이 더 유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특히 미중 패권 전쟁이 전개되고 그리고 가속화되고, 그러면 중국에서 생산해서 다른 나라로 수출하는 그런 구조, 우회 수출 구조는 어려워질 수 있겠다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중국이 아닌 다른 나라로의 이전 혹은 한국으로의 이전, 리쇼어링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나 나는 생산기지로서의 의미 말고, 생산 말고 시장으로서의 의미도 같이 부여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한다면 중국이 물론 성장률이 14%에서 5, 4%로 이렇게 성장세가 많이 둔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4, 5%의 높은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중국이 시장으로서의 기회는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다 라고 해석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중국으로부터 공장을 이전시켜야 됩니까? 놔둬야 됩니까? 하는 그 구체적인 질문에 제가 컨설턴트처럼 하나하나 다 찾아가서 답변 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런 하나의 어떤 기준점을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시면 어떨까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물론 탈세계화, 중국을 떠나는 차이나 엑소더스 현상은 트렌드입니다. 거세게 일어나는 흐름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기업들이 그 트렌드에 맞게 움직일 필요는 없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건 트렌드일 뿐이지 오히려 많은 기업들이 이탈하는 과정에서 나에겐 더 큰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는 거예요. 특히 시장으로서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기업의 경우에는 많은 기업들이 이탈하니까 나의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는 더 많을 수도 있는 겁니다. 트렌드가 있다 해서 나도 그러해야 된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트렌드를 이해하시고 나는 이런 거스를 수 없는 변화에 어떻게 대응할지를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의견을 드리면서 이번 주 경제 읽어주는 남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